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어, 일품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 두유 이거 한 모금만 마실게요. 아, 정규 수업 끝났고요. 어, 이십이 페이지, 제가 오전에 이십이 페이지 어, 삼 번까지 했죠? 삼 번까지 한 거로 기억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오른쪽 하고 어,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페이지, 일품 이십이 페이지 사 번부터 이제 칠 번까지 어, 어, 볼게요. 어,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사 번, 사 번 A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영하고 일 이렇게 주어졌네요. A, B, C 대소를 비교하래요. A라는 이제 수는 제곱근 A, 또 안에 세제곱근 A, 네제곱근 A 이렇게 적어졌네요. A라는 것은 음, A 세제곱근 A, 음, 세제곱근, 네제곱근. B라는 것은 세제곱근부터 시작하네요. B라는 건 세제곱근 A, 이제 네제곱근 A, 그리고 제곱근 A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C라는 것은 네제곱근 A, 그리고 다시 제곱근 A, 그리고 세제곱근 A 이렇게 돼 있네요. 좀 확인 좀 할게요. A라는 것은 A, C, 삼, 사, 음, 그리고 삼, 사, 음, 삼, 사 이렇게 있구나. 아, 왜 잠깐 좀 봤냐면, 어, 어쨌든 이 제곱근이 세 개 쓰인 형태잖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곱근 쓰인 형태인데, 여기 지금 세제곱근 쓰였으면 여기 안에 네제곱근, 여긴 제곱근, 여기 세제곱근 쓰였으면 여기 네제곱근, 여기 제곱근, 여기 세제곱근 쓰였으면 여기 네제곱근, 여긴 제곱근에서 제곱근 한 번, 세제곱근 한 번, 네제곱근 한 번 쓰인 형태네요. 음. 요런 거를 이제 대소관계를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으니까 지수함수로 따지면 감소함수란 형태네. 그러니까 이제 지수가 크면 클수록 그런 형태, y가 이제 크면 클수록 작다는 얘기네. 이런 거 계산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y하고 y하고 계산하면서 점점 이제, 어, 바깥으로 나오는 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 a 곱하기 a 곱하기 a의 이제 사분의 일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a는 그러면 a의 이제 사분의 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일이니까. 그런데 다시 이제 세제곱근이 씌워져 있잖아요. 그러면 a의 사분의 오 제곱 다시 이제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해서 a의 십이분의 오 제곱 해서 y까지 계산하면 a의 십이분의 오 제곱, 다시 또 a 곱하면 a의 십이분의 오 곱하기 a 곱하면 일이니까 십이분의 십이니까 a의 십이분의 십칠 제곱, 다시 제곱근 있으니까 a의 또 이분의 일 제곱해서 a의 이십사분의 십칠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럴 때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좀 실, 이런 거는 조금 많이 하다 보면 음, 이거 이제 보지 마세요. 이렇게 제곱근 A죠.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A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이렇게 그냥 하는 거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I 보지 마세요. 이렇게. 그럼 제곱근 A, 제곱근 A죠. 아, 세제곱근 봐야겠네. 이렇게. 그럼 제곱근 A, 세제곱근 A죠. 그럼 A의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편해요. 그리고 요 두 개 A 보지 마세요. 이번에. 그러면 A의 어, 이, 삼, 사니까 A의 이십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A를 안 봐가지고 해주는 게 편해요. A 보지 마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A의 이분의 일. 그 다음에 A 보지 마시고, 아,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이렇게 보지 마시고, A의 여섯 제곱분의 일. 그리고 A 보지 마시면, 아, 가운데 거 보지 않으시고, A도 안 보면 A의 십이 제곱분의 일, 이십사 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안 봐서 하는 게 편해요. 이런 게. 그 다음에 A는 어, 이십사분의 십이, 이십사분의 사, 이십사분의 십이, 이십사분의 사, 이십사분의 십칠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따로따로 보고 있는 거죠. 전 A라는 걸 이거 처음에 할 때 좀 어색하려나? 이런 식, 이런 거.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따로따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처음엔 좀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 식. 그래서 A의 이십사분의 십칠 이렇게 하는 게 편하겠네요. 그럼 이것도 그게 낫지 않겠어요? 이렇게 보지 않으면, 그렇죠. A의 삼분의 일 제곱. 두 개 이렇게 안 봐버리면 편하죠. A의 십이분의 일 제곱. 오케이. 마지막 거, 어, 이렇게 안 봐버리면 A의 이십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십사분의 일 제곱, 이십사분의 이 제곱, 이십삼분의 삼 제곱, 야, 이십사분의 팔 제곱으로 할까요? 이렇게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이십사분의 이 제곱 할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A의 이십사분의 몇 제곱인가요? 십일 제곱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되네요. A도 여기 보지 마시면 A의 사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 두 개 안 보면 A의 팔분의 일 제곱 되겠네. 이거 안 보면 삼, 이, 육, 사, 이십사, 이 이십사분의 일 제곱 되겠네. 이렇게. 그러면 이십사분의 삼, 아니 이십사분의 육 이렇게 되나요? 이게 어떻게 되나? 이십사분의 십 제곱 되나? 이렇게 되나요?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러면 원래는 지수만 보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십사분의 십칠이 이십사분의 십일보다 크고 이십사분의 십보다 이렇게 큰 건데, 우리가 밑이 영하고 일 사이니까 밑을 이렇게 해줘버리면 부등호의 반대가 이렇게 돼버리겠죠. 이렇게. 밑이 작을수록 큰 거니까, 감소함수니까 밑이 작을수록 크죠. A가 누구죠? C. A가 누구죠? B. A에서 씨비에이 이렇게 되겠네. 음, 답은 몇 번? 씨비에이. 주관식이네요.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예요. 합시다. 공오 번 볼까요? 음, 정의역이 주어져 있네요. 오 번. 정의역이 음, 음, 이렇게 주어졌네요. 부등식의 범위로, 영역으로 부등식으로 주어져 있네요. 정의역이 x 마이너스 어, y는 이에 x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삼에 삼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어 있네요. x 마이너스 이 제곱 삼 마이너스 x제곱. y의 최소값, y의 최소값. 음, 냄새가 좀 나죠? 왜 그러냐면 지금 출제자는 y를 x 마이너스 이잖아요. 지수를 좀 맞춰줄게요. x 마이너스 이를 음, 맞춰주긴 맞춰주는데 어, 마이너스로 묶어줘서 맞춰줄게요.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죠. 근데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니까 여기 뒤에 일 하나 있네요. 아니, 삼이네요. 삼. 삼이라도 맞춰줘도 상관없죠. 무슨 얘기냐면 저는 지금 이런 건 상관없잖아요, 기사님. 예를 들어서 내가 오에 오의 이 제곱 곱하기 제가 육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한다고 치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요거잖아요. 양이는 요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꼭 이제 꼭 이제 이 맞추지 않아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를 해서 요 뒤에 것만 맞춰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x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이제 묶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 이제 곱하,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죠. 삼이니까 여기 뒤에 삼을 이렇게 빼버릴까요? 이렇게? 여기서 예쁜 것 같은데? 이렇게. 음. 근데 굳이 할 필요도 없겠네. 여기 최소값 물어봤구나. 최소값. 최소값 물어보면 어차피 감소함수이든 증가함수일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x에 이 집어넣거나 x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가지고 둘 중에 하나 최소값 찾으면 되겠네. 그럴 필요 없었네. 음. 어쨌든 양이도 이제 감소함수 아니면 증가함수 아닐 거 아니에요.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이일 때 최소를 갖든지 최대를 가질 거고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 아니면 최대를 가질 건데 이 집어넣어보면 영승, 이 집어 삼이 최소값 되겠네. 삼. 이 집어넣을 때 이 최소값 되겠는데 감소함수 느낌이 나서 그렇게 해버려도 되는 거였는데 어쨌든 정식으로 풀죠. 어. 그러면 양이는 이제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이 y는 이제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잖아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이제 x 마이너스 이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이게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 근데 삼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마이너스 일로 볼게요. 이렇게. 그럼 y는 뭐예요? 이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그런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 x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뒤에 있는 여기 곱해진 삼은 평행 이동을 의미하는 거니까 y는 삼, y는 이제 삼분의 이 x라는 지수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또는 y축의 방향, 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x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시켜 준 거죠. 또. 어쨌든 y는 이 y는 삼분의 이 x의 이제 지수함수를 평행 이동시킨 거예요. 평행 이동. 그러니까 당연히 증가함수겠죠. y가 증, 증가함수다, 아, 저 감소함수다 이거예요. 감소함수. 감소함수다 이 얘기죠. y가 감소함수. y를 또 뭐 삼을 삼 로그 이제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렇게 바꾸지 않을게요. 삼분의 이를 밑으로 하는 삼분의 이의 로그는 일이니까 삼의 일 승은 삼이니까 근데 y하고 y 바꾼다 막 하지 않을게요. 네, 바꾸면 또 이제 어떤 평행이동인지 알 수 있지만 그런 거 하지 않겠고 그냥 어쨌든 삼분의 이 x를 평행이동한 거다. 감소함수죠. 감소함수니까 최소값은 최소값 이를 집어넣을 때 최소, 최소가 되겠네요. 이를 집어넣을 때 이런 형태니까 이를 집어넣을 때 최소가 되겠네요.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영승이니까 일일 거고 이를 집어넣으면 삼의 일 승에서 삼, 그래서 삼 되겠네. 삼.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육 번 볼게요. 그러니까 최소 범위가 주어지고 이제 어 최대 최소를 물어봤을 때 이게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를 생각을 해요. 항상 그런 습관이 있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평소 좀 잘 보일 수 있는 거죠. 공육 번을 볼게요. 육 번, 육 번을 볼게요. 육 번을 봤더니 아, 역시 또 x의 범위가 주어졌네요. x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어. 근데 여기 정의된 함수가 있는데 음, y가 이제 이엑스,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돼 있네. y의 최대값을 m, y의 최소값을 m 이렇게 했네요. 맥시멈하고 이제 미니멈 빼라고 했네요. 근데 이거 딱 봐도 증가함수네요. 이게 왜 증가함수라는 생각을 했냐면 x에 이를 집어넣을 때 가장 크고 x에 이를 집어넣을 때 가장 작잖아요. 가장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가장 큰 거니까 이를 집어넣을 때 가장 클 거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양이 작고 양이 뒤에 건 커지고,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커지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양이 가장 큰 값이 될 거니까 어, 얘가 증가함수가 되겠네요. 증가함수. 얘가 증가함수니까 어, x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가 maximum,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가 minimum이겠네요. A가 maximum, A가 minimum이네요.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x에 이를 집어넣을 때 maximum, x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을 때 minimum이네요. 그러면 양이 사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 빼기 사분의 일, 사분의 십오 되겠고, 양이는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빼기 요거 사죠. 사. 양이가 사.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되겠네요. 이렇게 maximum minimum 빼면 사분의 십오 빼기 빼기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사분의 삼십 되겠네. 이분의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런데 이거 몇 번이에요 그러면? 이 번인데 그렇게 봐도 되고 음 이렇게 봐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얘는. 그러지 말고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어, 마이너스 일 x제곱이니까 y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보게 낫겠네. 왜냐면 x에 그냥 이 집어넣으면 x에 이 집어넣을 때 값과 x에 이 집어넣으면 이걸로 시작하면 뭐 어떻게든 상관없는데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 거고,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값이 내가 아까 사 빼기 사분의 일 했으니까 사분의 일 빼기 사가 더 보기 편하게 빨리 보이겠네. 그래서 y가 지금 선생님이 사분의 십오였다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가 된다는 게 음, 보인다 이거지.
왜냐면 사분의 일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도 되겠네. 근데 이거 증가함수 감소함수가 잘 안 보이면 음, 증명으로도 가능해요. 증명. 증명도 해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증가, 선생님은 이제 x가 클 때 앞에 게 크고 뒤에 게 작으니까, 또 x가 작을 때 앞에 게 작고 뒤에 게 큰 게니까, x가 작을 때 작고 클 때 크니까 이 전체가 증가함수인 게 보여요. 그렇게 이제 보기 힘들면 음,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봐야 돼. 무슨 말이냐면 범위를 여러분들이 어떤 A하고 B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 그러는 다음에 A를 집어넣었을 때 에프에이, 그리고 B를 집어넣었을 때 에프비 한 다음 에프비가 크면 증가함수, 에프에이, 에프비 이렇게 되면 감소함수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I일 때 이거 A를 전제 조건으로 하고 A를 전제 조건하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대소관계를 비교해 봐야 돼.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무슨 말이냐면 에프에이는 이의 에이제곱, 뭐 할, 할 필요까지 없을 것 같은데 이분의 일 에이 이렇게 되겠죠. 에프에이가. 에프비는 이의 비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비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느 게 크냐 이거지. 어느 게 크냐. A가 지금 에프에이고 A가 에프비잖아. 어느 게 크냐를 비교하라 이거야. 그럼 당연히 A가 A보다 크잖아. 왜냐면 A가 B보다 크니까 A 증가함수니까 따로따로 보면. 그리고 어 이분의 아니 빼버릴까? 빼버리면 되겠네. 이렇게 빼버리면 빼버리면 되겠네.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를 빼버렸잖아. 근데 A가 음수가 나오면 에프비가 큰 거, 양수가 나오면 에프에이가 큰 거네. 빼버리면 두 개를 빼버리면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비제곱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 이거지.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이거. 근데 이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비제곱 마이너스로 묶을까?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에이제곱 이렇게 되겠네. 어, 마이너스로 묶게 되면 이에이 빼기 이분의 b, 요거, 요거하고 요거 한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그대로 이제 마이너스 묶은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으면 뒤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비제곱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제 i가 크니까 얘 음수, 음수, 얘 음수.
음수 이렇게 되겠지. 음수. 감소함수니까 어느 게 커? 감소함수니까 이분의 일가 크지. 그럼 y는 이분의 일에서 y는 양수인데 빼기 하면 음수. 음수 더하기 음수네. 영보다 작겠네. 뒤에가 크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알 수 있는데 나 안 좋아 보여 이거. 그냥 느낌상으로 딱 때려 맞추, 때려 감각적으로 때려 맞추는 게 옳은 것 같아. 이 문제는. 자, 어쨌든 나중에 더 어, 설명하도록 할게요. 항상 얘기하지만 이 뭐 인터넷 찍는 강의를 온라인에 그걸, 그걸 이렇게 혼자 있는 걸 최선을 다해서 찍고 싶은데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좀 쉽지가 않아서 좀 이해해 주세요. 어쨌든 그러면 답은 이분의 십오 되겠네. 공칠 번 갑시다. 공칠 번 y는 음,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사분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돼 있네. 플러스 이분의 아 이분의 아니고 이의 이엑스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사의 x제곱 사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분의 x제곱 더하기 사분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괄호 열고 이분의 x 이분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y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치환이지 당연히. 이거 근데 뭐 냄새 많이 앞에서 좀 이런 거 하지 않았 했던 것 같은데 그 y는 당연하게 이제 이의 이엑스제곱이잖아. 근데 y를 이의 x에 이렇게 제곱 이렇게 볼 수 있냐 이거지. y는 이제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냐 이거지. 그리고 뒤에 y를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보라 이거지. 그냥 곱셈 공식에 이제 변형을 하면 되니까 y는 이제 이의 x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의 형태라 이거지. 그럼 이의 x제곱 나오지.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나오지. 근데 마, 마이너스 더 있는 이에이비를 빼줘야지. y 두 개 곱하면 일이라는 게 바로 보이지. 왜냐면 둘이 더 곱하면 역수관계니까 곱하면 당연히 일이지. i하고 i는 역수관계잖아. 곱하면 일이지. 이렇게 해도 되지만 a를 이제 곱했을 때는 어찌 보면 이게 영승인 거니까 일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지. 난 이거 하고 있는 거야. a를 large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면 a 플러스 b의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인데 a 곱하기 b가 일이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근데 마이너스 이를 뒤로 빼버리자. 그럼 이게 마이너스 삼 되겠, 아니 마이너스 일인데 이게 마이너스 삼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y를 이렇게 볼 수 있냐 이거지. 이렇게.
처음에 어색하지, 이거 자꾸 하다 보면 뭐 어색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같은 부분이 반복되면 치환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보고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할 거라 이거지. 그럼 얘는 y는 이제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이지. 야, 이게 뭘 구하라고 했니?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네. 근데 치환하면서 t의 범위를 알아야지. t의 범위는 y는 지금 이의 x도 양수고 y도 양수잖아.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에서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지. 두 개 곱한 거잖아. 이렇게 곱한 거잖아. 곱한 건 일이니까 이 루트 일이니까 이 곱하기 일이잖아. 그냥 이지, 이. 그럼 y의 최소값은 y는 t는 t잖아. t는 항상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잖아. 이. 이런 식으로 이제 풀 수 있겠지. 이 범위에 대해서 산술평균, 기하평균을 통해서 t의 범위를 구하자 이거지. 이렇게. T가 가장 작을 때, 그러니까 이제 t가 이일 때는, t가 이일 때, 등호가 성립할 때는 두 개가 같을 때지. 이의 x하고 이의 마이너스 x가 같을 때지. 그럼 x가 영일 때 똑같겠네. x가 영, 일, 일. 그러니까 y도 일이고 y도 일이면 어, 등호가 성립하겠네. t가 이라는 건 x가 영일 때라는 얘기야. 근데 지금 그거 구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 지금 뭐 하고 있니, 선생님? 아, 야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최소값. 선생님, 쏘리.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y는 어떻게 돼? Y는 t의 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Y는 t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있을 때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t가 이부터니까 이일 때 최소값이겠지. 이일 때. t가 이일 때 최소값이겠네. 응, t가 이일 때. t 이를 집어넣으면 t가 이일 때 최소값이니까 y는 t에 이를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 빼기 삼에 오 되겠네. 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 이거지. 자, 항상 얘기하지만 하다 보면 돼요. 자, 화이팅 하십시오. 자, 내일이나 모레 또 뵙겠습니다. 강의날 고생 많으셨습니다.